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설명하다 인데요. 영어로는 explain, explain, explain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보겠습니다. Can you explain that again? 뜻은 다시 설명해 줄 수 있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an you 뭐뭐 해줄 수 있나요? Can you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an you explain 설명해 줄 수 있나요? That 그것을 again 다시 또다시. 그래서 뭔가 설명을 상대방이 해줬지만 다시 설명을 듣고 싶을 때 써줄 수 있는 문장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Can you explain that again? 다시 설명해 줄 수 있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기억하다. 영어로는 remember, remember, remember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보겠습니다. I don't remember where it is. 뜻은 어디에 뒀는지 기억이 안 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나는 don't remember 하면 기억을 못한다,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where 하면 어디에, it is 그것이 있는지. 이때 유의하실 점은 원래 의문문 어순은 where is it, where is it 그것이 어디에 있나요? Where is it? 하지만 이때 의문문은 간접 의문문이라고 해서 간접 의문문 어순은 where is it이 아니라 where it is, 즉 어순이 평서문 어순과 똑같습니다. 의문사 플러스 주어 it 그리고 그 뒤에 동사, 의문사 그리고 주어 동사 어순이 간접 의문문 어순이라고 하고요. 약간 어렵습니다. 하지만 유의하실 점은 where is it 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간접 의문문에서는 전체적인 의미는 I don't remember where it is. 어디에 뒀는지 기억이 안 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능숙한, 승, 숙련된, 영어로는 Skillful, skillful, skillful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보겠습니다. She is skillful in cooking. 뜻은 그녀는 요리 솜씨가 능숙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 is, 그녀는 뭐뭐 하다, skillful, 능숙하다, 숙련돼 있다, in cooking, 요리에서. 즉 전체적인 의미는 She is skillful in cooking. 그녀는 요리 솜씨가 능숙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위험, 영어로는 risk, risk, risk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보겠습니다. The work can carry a risk. 뜻은 그 일은 위험을 동반할 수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work, 그 일은, 여기까지가 주어, 그리고 can carry, 이때 carry 하면 수반하다, 동반하다. 그래서 can carry, 동반할 수 있다. A risk, 위험을, 즉 그 일은 위험이 따를 수 있다. 이러한 뉘앙스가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The work can carry a risk. 그 일은 위험을 동반할 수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개인 사물함 또는 사물함, 영어로는 locker, locker, locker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보겠습니다. I kept my bag in the locker. 뜻은 나는 가방을 사물함에 보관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나는 kept. 이때 kept는 keep 동사의 불규칙 과거형. 그래서 keep 하면 보관하다, 보관해 두다. 즉 I kept my bag. 나는 나의 가방을 보관했다. In the locker. 사물함 안에. 즉 전체적인 의미는 I kept my bag in the locker. 나는 가방을 사물함에 보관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깜박하다, 잊다. 영어로는 forget, forget, forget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보겠습니다. I forgot to close the window. 뜻은 창문 닫는 것을 깜빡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나는 forgot. 이때 forgot 하면 forget 동사의 불규칙 과거형. 그래서 나는 깜빡했다. To 뭐뭐 할 것을. 여기에서 유의하실 점은 forget 동사가 뒤에 목적어를 to부정사를 쓰셔도 되고요. 동명사를 쓰셔도 됩니다. 하지만 forget 동사 뒤에 이렇게 to부정사를 쓰게 되면 앞으로 미래에 할 일에 대해서 깜빡하다가 되고요. 그리고 forget 동사 뒤에 동명사 형태를 쓰면 이미 과거에 했던 일을 잊었다, 깜빡했다, 잊어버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forgot to close, 닫는 것을 깜빡했다. The window, 창문을. 즉 전체적인 의미는 I forgot to close the window, 창문 닫는 것을 깜빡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잡지나 신문에 나오는 기사, 영어로는 article, article, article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보겠습니다. Did you see that article? 뜻은 너 그 기사 봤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id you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면 너 뭐뭐 했니? 즉 상대방의 과거의 행동에 대해서 묻고 싶을 때 써줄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Did you see? 너 봤니? That article, 그 기사를. 전체적인 의미는 Did you see that article? 너 그 기사 봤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끈적거리는, 달라붙는, 영어로는 sticky, sticky, sticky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보겠습니다. My hands are sticky with sugar. 뜻은 손에 설탕이 묻어 끈적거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hands, 나의 두 손이 are sticky, 끈적거린다. With sugar, 설탕과 함께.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My hands are sticky with sugar. 손에 설탕이 묻어 끈적거려, 끈적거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수도, 영어로는 capital, capital, capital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보겠습니다. Seoul is the capital of Korea. 뜻은 서울은 한국의 수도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eoul, 서울은 is the capital, 수도이다. 즉, 한 나라의 대표적인 도시, 수도이다. Of Korea, 한국의. 즉, 전체적인 의미는 Seoul is the capital of Korea. 서울은 한국의 수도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두뇌, 영어로는 brain, brain, brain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보겠습니다. She has a good brain. 뜻은 그녀는 머리가 좋다. She, 그녀는 has, 가지고 있다. A good, 좋은 brain, 두뇌를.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She has a good brain. 그녀는 머리가 좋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표현 정리하겠습니다. 설명하다. Explain. Can you explain that again? 다시 설명해 줄 수 있나요? 기억하다. Remember. I don't remember where it is. 어디에 뒀는지 기억이 안 난다. 능숙한, 숙련된. Skillful, She is skillful in cooking. 그녀는 요리 솜씨가 능숙하다. 위험, risk. The work can carry a risk. 그 일은 위험을 동반할 수 있다. 개인 사물함, locker. I kept my bag in the locker. 나는 가방을 사물함에 보관했다. 깜빡하다, 잊다. Forget. I forgot to close the window. 창문 닫는 것을 깜빡했다. 잡지, 신문 기사. Article. Did you see that article? 너 그 기사 봤어? 끈적거리는, 달라붙는. Sticky. My hands are sticky with sugar. 손에 설탕이 묻어 끈적거린다. 수도, capital. Seoul is the capital of Korea. 서울은 한국의 수도이다. 두뇌, brain. She has a good brain. 그녀는 머리가 좋다. 오늘도 영어 공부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배운 문장 중에서 두 개의 문장을 연습 문제로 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문장 연습 첫 번째, 다시 설명해 줄 수 있나요? 댓글에 문장을 써보세요. 제가 댓글 꼭 확인하겠습니다. 오늘의 문장 연습 두 번째, 나는 가방을 사물함에 보관했다. 댓글에 문장을 써보세요. 제가 댓글 꼭 확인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